안녕하세요. 월요일 미국 증시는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금리 인하 시사 발언으로 인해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된다. 지난 금요일 파월 연준 의장이 잭슨홀 미팅에서 정책 기조 조정을 정당화할 수 있다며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했습니다. 파월의 발언은 인플레이션 완화와 고용시장 하방 위험을 동시에 언급하며 연준이 통화정책 전환을 준비 중임을 알렸습니다. 이 소식에 시장은 즉각 환호하며 대형주 중심의 급등세를 보였습니다. 이 영향으로 삼 대 주요 지수가 모조리 상승했고 금리 인하 기대감은 연설 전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사 퍼센트로 뛰었습니다. 특히 나스닥은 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랠리를 펼쳤고 에스앤피 오백도 올해 최고 주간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대형 기술주와 금융주가 상승폭을 주도했고 지역은행과 소형주는 각각 사 점 구 퍼센트, 삼 점 이 퍼센트 오르며 분위기를 견인했습니다. 시장 전문가는 이번 변화가 긴 기다림 끝에 비둘기파적 변화라고 설명했습니다. 실제로 금리 인하 확정 분위기가 퍼지면서 산업 전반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. 월요일 뉴욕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감에 힘입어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투자자들의 관심은 연준의 구월 결정과 더불어 다음 주 발표될 성장률 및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등 핵심 경제지표에 쏠릴 전망입니다. 연준의 친시장 발언이 본격적인 랠리의 신호탄이 될 수 있어 당분간 긍정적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상으로 미국 주식시장 마감 시황 분석 마치겠습니다. 더 많은 미국 주식 정보는 미국 주식 데일리를 검색 후 다운로드하세요.